강물에 물 흐르듯 흘러가는 초연한 고요. 내년에 다시 오마고 눈 홀기며 떠나는 아름다운 봄의 찬란한 슬픔. 본체야 꽃이 지고 피기로서니 잠깐 서운할 뿐 불멸의 그 자리에 서 있는 것을. 할아버지 깊은 계곡 고려장처럼 가시고 빈 자리에 예쁜 고사리 손녀 방긋 피어난다. 실개울은 시내 되어 바다로 흐르듯, 실개울은 시내 되어 바다로 흐르듯 수증기 한 조각 우주를 배회 인연의 시터 잡아 구름 비로 돌고 돌아 내려오듯 우리도 한때 그 꽃들 본체의 종나무 위에 피었다 지고 피다 흐른다.